안녕하세요. 네 번째 동사 do, do동사예요. 여러분들, do라는 친구는 우리가 일반 동사 배울 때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 때 쓴다고 그랬죠? 이번에는 동사 형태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do라는 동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우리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다. I do the dishes. 나는 설거지를 해. 설거지하다 라는 표현은 우리가 wash라는 동사를 써도 쓸 수 있지만 이렇게 do라는 동사로도 표현이 가능해요. do라는 동사는 폭넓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가 공부하고 있지 않을 때는 우리가 야, study 라고 명령문처럼 써도 되지만 do it 이라고 해도 우리가 대화의 상황에서 이 친구에게 공부해 라는 표현의 의미가 통해요. 자, 두 번째, I do my homework. I do my homework. 나는 숙제를 한다. 이처럼 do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 동작을, 현재 동작을 하고 있다를 표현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다. 두 번째, That'll do. That'll do. 그거면 충분해. 그거면 된다. 라는 표현이에요. 자, 아, 나 목이 마른데. 아, 콜라 이 정도면 돼. 우리가 이럴 때도 that'll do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That'll do. 아, 이거면 충분하다. 마지막, 했다. 지나버린 거죠. 야, 너 그거 했니? 어, 나 했어. I did it. 너 청소했어? I did it. 너 설거지 했어? I did it. 너 숙제했어? I did it. 자, 이것처럼 모든 것을 다 했다 라고 표현할 때 I did it. 그리고 나 머리 했어. 어때? 괜찮아? 를 표현할 때도 I did my hair. I did my hair. 간단하게 아, 나 오늘 머리 했는데 괜찮아? 뭐라고 하면 된다고요? I did my hair. 자, do라는 동사의 형태는요. Do, does, did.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만 does를 써주고 과거 동사는 무조건 다 did로 표현해준다.
자, 오늘도 복습, 반복 열심히 하세요. 바이바이.